에 나의 오늘은 게임 이름 조트. 어떻게 게임 이름이 조트? 데모고요. 해외에서 데모만 나와도 인기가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다운 받아봤습니다. <laughs> 아 뭐야, 식물대 좀비잖아 대가리. 야!
뭐야, 주둥아리 왜 이래?
야, 너 뭐야 씨발 짱구야? 뭐야? 아니 레전드네 진짜. 뭐야 이거 대가리.
신종 아니야? 어, 오, 오 번에 뭐 있다.
오, 오 번 뭐야? 아, 야 신분증 있네.
어, 어.
신분증 있네.
어, 저 이런
어.
야 일단은 이거 봐보자. 이거 봐봐. Alt 누, 아, Alt 누로 일 번 하면
그,
Alt emote.
와! 야 뭔가 영화풍처럼 바뀌어.
이거는 뭐냐?
스 어.
아 뭐야?
막혀있어.
이거 어떻게 보지?
아!
위험해, 위험해.
<laughs>
아주
아, 뭐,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씨.
무슨 짓이야?
파, 어, 판거야. <laughs> 잠시만.
무슨 소리라는 거야?
어, 여기 자판기 있다, 자판기. 손전등.
어이,
어, 어, 비밀병.
오 뭐야?
<laughs>
오, 어, 스토리인가?
오!
오.
뭐야?
얘들아 여기가 어딜까? 와 뭐야?
어, 지하철인가 본데?
경찰?
아 판거 연기 왜 이렇게 못해? 저 새끼 저 <laughs> 진짜
아, 일부러 못하는 연기하는 연기한 거잖아. 어땠어?
개 좋트네 진짜.
이거 넣으면은 이거 나오는 건가?
Hello, little friends.
오!
I'm Zorto, the sound detective.
어.
I'm here, here to keep you
저또
소리 탐지기.
safe. If things get too loud, I might need to give you a little warning.
아 닥치래.
But don't worry, I'm just looking out for you.
어.
So, oh, oh, let's keep it a bit quieter and continue having fun.
아, 조용히 하라고?
Fun, fun.
뒤질래 이런 건 나도 해.
Noise detected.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잠깐만, 바탕화면 미쳤어.
Please be quiet in this area.
바탕화면 미친.
우와, 누구야?
손전등 있다.
야! 하하하! 씨발!
아이씨.
<laughs>
모니터 더러워져요.
잠깐만, 이거 버티버라고? 죄송합니다.
어떻게 보라고 이게?
형님.
죄송합니다. 근데 이분 성함이 뭐셔?
이게 토코야비 투어 같은데 이 자리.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자, 갑시다.
<laughs> 가자. 어 가자.
돈 먹었다 나.
오야 앞에 봐봐. 뭐야? 와 welcome to.
오, welcome, welcome 조, 조?
어 뭐야?
인형 주웠다.
어, 어, 여기, 여기, 이거 뭐야?
오!
와! 아 씨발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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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방금 슬렌더맨. 어 같이 다녀 같이 다녀. 개인 행동하지 마. 따라와. 야 이건 뭐야 이거? 아 이거 조, 조용히
그 그거 아니야?
어.
조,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이거 그거 소리 감지기.
Noise detected.
아 이런 씨발.
Please be quiet in
새끼야! 아이!
아 shut the fuck 하라고.
this area.
야, 슬렌더맨, 슬렌더맨, 슬렌더맨.
어 슬렌더 또 나왔어.
어, 어.
어 어 어.
어, 살았어, 살았어.
야 이게 시끄. 야 저기 뒤에. 와 방금 못 봤어?
어, 이거 뭐야?
그림자 같은 거 있었어. 야 얘들아 얘 조용히 해야 된다 이거. 시끄러우니까 막 나오네.
맞네.
조용히 해야겠네 이거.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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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Noise detected. Please be quiet in this area.
아야 씨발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조용히 하라고. 일로 일로. 어, 구멍 있다. 어? 야.
오, 떨어지면 죽나?
자, 이모션 늦게 한 사람 가기. 어. <laughs> 야, 너야 가. 너 가. 들어가.
어, 가.
아, 빨리 가, 빨리 가.
어. 어. 아이고, 여기 있다.
어, 당했는데?
어, 어? 소환당했네. 아이고. 야, 미안해.
여, 어, 여기.
어.
이거 버튼 눌러봤어?
어, 야, 버튼 다, 야, 뭐야, 버, 얘들아, 버튼 눌러.
뭐야? 어,
왜?
됐다.
뭐야?
아, 뭐야, 이런 슌냐리 뭐야, 우리.
뭔데? 왜 열린 거야?
어?
어?
어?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 어, 어.
어, 어.
어, 뭐야?
됐자?
조르티를 불러주세요. 어?
조르티를 찾으세요. 조르티 찾으라는데?
조르티를 찾으래요.
아, 드릴 같은 게 조르티인가 보다.
어. 어, 야, 여기, 여기다. 얘들아, 여기 와봤어? 안 왔지? 일로 와봐.
어, 버튼 하나 더 있다.
어?
어, 여기 버튼 하나 더 있어.
어, 얘가 조르티 거네.
아, 잠깐만, 여기 봐봐.
열쇠가 필요하대요. 어, 뒤에, 뒤에, 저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저 토끼 뭐야, 저 토끼 뭐야?
와!
어!
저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저, 저, 왜 나야? 어, 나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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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지.
얘들아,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소리다.
오우씨.
소, 소리, 마, 소리로 온다, 소리로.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소리 지르면, 소리, 소리, 소리 지르면, 소리 지르면 온다. 야, 이거, 아, 얘들아. 야, 일로 와봐. 야, 이거 봐봐, 이거. 어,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너, 너 누구야? 너, 잠깐만, 너 사람, 너 사람 아니지?
우리 몇 명이야? 야, 너 누구랑 대화하고 있어?
이 새끼 누구야?
Noise detected. Please be quiet in
얘 진짜 사람 아니지?
야, 몇 명이야 지금 여기?
this area.
뭐야, 쟤 사람 아니야?
<laughs>
사람 아니라고?
Noise detected. Please be quiet in this area.
야, 야, 저 신분증 들어, 신분증 들어,
야, 진짜 나
신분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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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분증.
신분증 안 되면 신분증 들어, 신분증 들어, 신분증 들어.
저 새끼, 저 새끼, 저 새끼 아니지, 저 새끼 아니지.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아, 이 새끼 존나 자연스럽게. 너지, 너, 이 새끼, 씨발 새끼고. 와, 이래서 이름 안 뜨겠구나. 이 개 같은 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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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일단은 그 아, 아까 그 방 쪽으로 가봐.
아, 재밌네.
아까 그 방 쪽. 뭐야? 여기 뭐야, 얘들아? 연다. 열었어. 눌러. 나 누른다.
눌러, 눌러.
어?
어, 어, 어,
어! 좆됐다. 어!
Attention, an unexpected electrical problem occurred in our factory.
어, 야, 백원 발전기, 백원 발전기.
Please a short time. 발전기 어딨지? 구덩이 조심해라.
한 명 더 있다. 잠깐만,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어.
아, 아, 왜 나야, 왜 나야, 왜 나야? 아, 미쳤어.
뭐야? 뭐야? 어?
살려줘!
아이고. 어, 나 못 봤어요. 나 하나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습니다. 어, 어.
얘들아, 너야.
아, 나 부활했어.
어, 갑자기.
어, 부활했어. 어, 야, 야, 잠깐만, 너 누구야? 너, 야, 저 실렌더맨.
뭐야?
어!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같이 움직여, 같이 움직여. 이거 조용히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 조용히.
가짜다, 얘 가짜다. 나, 나 진짜야, 나 진짜.
Please be quiet when
살려줘! 살려줘!
Please be quiet when
살려줘! 살려줘! 방구야.
아, 진짜 무서워. 씨, 아, 왜 떨어져?
나
자, 누른다.
누른다.
어.
눌렀다.
Attention, unexpected electrical problem occurred in our factory.
나
Please don't panic.
발전기, 발전기.
Attention, unexpected electrical problem has been solved. You can continue to have fun with your family.
어! 얘들아! 얘들아! 좆됐다! 얘들아!
야!
얘들아! 얘들아! 좆됐다! 그렇지! 얘들아! 얘들아! 계속 끌어! 얘들아!
형님, 저희 이 층 갈게요.
와, 얘들아!
어, 죽었어요.
가자, 같이 가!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안 눌렀어? 이 씨발! <laughs> 야!
오, 탈출 성공.
어, 어, 어.
열어!
열었어, 열었어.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왔어!
오, 어?
어? 얘들아! 어?
형님, 저희 이 층 갈게요.
<laughs> 어. 오, 이층 왔다. 와우.
오!
오.
어, 한 명 어딨어?
아까 마지막에 나가던데 죽었나?
어? 아, 개깝치더니 죽었나 보다.
<laughs> 리얼 깜짝이야 뒤져야지.
아, 개 쌉치더니 아, 머독 같은 행동을.
아, 진짜 적당히 했어야지.
야, 이게 톱 필요하다, 톱.
원래 공포영화 일 장에 한 명 죽어야 돼.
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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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치즈에 던지지 마세요.
저 왼쪽 위에.
저거잖아? 하! 오케이. 어, 쥐 나왔다. 봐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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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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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미노!
오, 오.
야, 오른쪽!
어! 어!
우와 씨 깜짝이야.
다들 괜찮아요?
우와 씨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괜찮아, 괜찮아. 야, 괜찮, 너, 너, 누구야? 너, 너 맞아? 어, 너, 너, 너 마켓이?
오케이, 오케이.
어, 문 열렸다. 어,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어, 나 맞아.
어, 데이터 로딩. 나, 나 컴퓨터. 어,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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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오케이, 오케이. 오구오구. 오구오구. 오구오구.
열렸어.
예.
아, 아, 가, 가. 하나 가봐.
어, 점프 뭐야?
어, 떴네?
어, 점프 이거 점프맨. 아, 쥐새끼가, 쥐새끼가 날, 날 빡.
어, 저기 선풍구 있다.
어. 가자, 가자.
무릎 꿇기.
들어와, 들어와.
어. <laughs> 얘들아, 먼저 내려가.
에휴.
<laughs> 어, 얘들아, 먼저 내려가 봐.
나 갑니다.
아니구나.
야, 나만 일하는 것 같은데?
오, 얘들아, 톱 발견. 여기 톱 발견했어, 톱.
오, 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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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톱.
오, 자른다, 자른다. 오호.
계속, 계속 밀게요.
어, 밀어.
그죠? 네.
으자.
후.
오오오.
나가 좀.
아! 야, 진짜!
우와! 오지마!
왜 나야? 돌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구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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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줘!
어? 아니, 아니.
아, 진짜 저, 저, 저가. 야, 얘들아, 빨리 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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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언제 나가야 돼? 얘들아, 언제까지 해야 돼? 이거 언제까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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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십
열렸어.
퍼센트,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아, 얘들아, 씨발!
삼, 이, 아니야.
나가!
아, 이거 드릴 가져가야지.
야, 여기 길을?
드릴 밀어! 드릴!
보자.
드릴! 우리는! 우리는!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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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길 여기, 길 여기.
길, 길, 거기 길, 길.
얘들아, 여기야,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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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여기, 길 여기.
여기, 여기, 됐다, 됐다.
우와! 나가지 마!
여기, 여기, 여기.
아, 땀나 씨발. 아.
자,
얘들아, 가, 같이면 빨라, 같이면 빨라. 자, 화물 밀어.
아,
이, 이제 이제 온다.
오케이.
우와! 야야야야야야! 어, 도망가.
너무냐고,
아, 왜 또 나야, 이 씨발! 아, 개 좆같은 진짜.
너무냐고.
어, 왜 자꾸 나만 나? 아, 씨. 얘들아 지켜줘! 얘들아 지켜줘! 지켜줘! 나만 해고, 나만 해고, 나만 해고!
야, 거의 다 됐어, 버텨. 어디가? 네?
병을 던져도 안 돼.
조트네 진짜 게임.
됐다, 그냥 가자.
왜 나만, 아, 왜 나만 못 사는데? 왜 나만 살아남을 수 없는데? 어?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바퀴, 바퀴, 바퀴. 어, 오케이, 주의, 주의하고 있고. <laughs> 이 새끼 뭐해?
아유.
찾으라고! <laughs>
어, 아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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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얘들아, 어.
아니 뭐 다 없어.
야, 나 아, 이거
어, 다 모았어? 다 모았어? 기름 다 넣었어? 해, 해.
어떻게 어떻게 열어야 되는데?
어, 너, 너, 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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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됐어, 열어, 열어, 열어.
아, 열, 열, 열고, 열고!
됐다, 됐다. 열어, 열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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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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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내가 운전할게, 타.
붙여.
못해?
어, 됐다!
운전.
오!
아, 이러면 되네.
오!
그냥 밴에 붙어 있으면 되네.
어.
어? 뭐야?
어라? 아, 뭐야? 시동이 어,
어, 어, 어, 어레레.
어, 어래,
뭐래?
어,
아래,
기름 넣었는데 아까?
오,
어, 어, 어레레 엔딩.
어, 어, 어래,
어레레
어레레 또.
오,
레레레레
아, 이 새끼 teabagging이네.
아,
<laughs> 험냐링.
어, 야링.
Teabagging이네. 어,
오.
잘 만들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재밌었고요. 이 디자인은 진짜 좀 약간 좋던데 여러 컨셉들 재미가 있었다.